안녕하세요. AB Auto Review 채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형 롤스로이스 모터홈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최상의 럭셔리와 첨단 기술이 결합된 이 차량은 오직 이동수단을 넘어서 삶의 방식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궁극의 모터홈입니다. 롤스로이스라는 이름만으로도 기대감을 갖게 하는데 이번 모델은 그 기대를 훌쩍 뛰어넘는 혁신적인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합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롤스로이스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반영되어 있으며 모터홈이지만 클래식한 세단의 감성과 웅장한 에스유브이의 존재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전면 그릴은 브랜드의 상징인 판테온 그릴이 적용되었고 한층 더 커진 라디에이터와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전통을 지켜낸 인상을 줍니다. 사이드 라인은 길고 유려하며 차체는 알루미늄과 탄소섬유 복합재로 제작되어 가볍지만 강한 구조를 자랑합니다. 또한 차량 외부에는 자동 개폐형 어닝 시스템과 외부 조리대, 접이식 테라스가 탑재되어 있어 캠핑의 편의성을 극대화했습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최고 수준의 호텔 스위트를 옮겨놓은 듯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천연가죽과 진짜 원목 마감재, 손으로 짠 카펫 등이 어우러지며 따뜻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거실 공간에는 전자동 리클라이너 소파와 칠십오 인치 오엘이디 티비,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집에서보다 더 편안하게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침실 공간은 킹사이즈 침대와 맞춤형 매트리스가 설치되어 있으며 천장에는 별빛 무드 조명이 장착되어 낭만적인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욕실은 대리석 마감과 레인 샤워 시스템, 히팅 기능이 포함된 바닥으로 완벽한 스파 경험을 제공합니다. 주방 공간은 고급 빌트인 인덕션과 오븐, 와인셀러까지 갖추고 있어 어떤 요리든 손쉽게 준비할 수 있으며 대형 싱크대와 스마트 냉장고도 함께 설치되어 있어 이동 중에도 집과 같은 생활이 가능합니다. 테이블은 자동 확장형으로 필요시 가족 모임이나 손님 접대도 무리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상단 수납 공간과 하단 서랍은 전부 자동 슬라이딩 방식으로 손쉽게 열고 닫을 수 있으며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성능적인 면에서도 이 차량은 결코 뒤처지지 않습니다. 육 점 칠오 리터 브이십이 트윈터보 엔진이 장착되어 있어 최대 출력 육백 마력, 최대 토크 구백오십 뉴턴미터를 발휘합니다. 이 거대한 차체에도 불구하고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점 팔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팔 단 자동 변속기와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조화를 이루며 어떠한 도로 상황에서도 부드럽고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 제어 에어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 상태에 따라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승차감을 극대화시킵니다. 자율주행 기능도 롤스로이스의 최첨단 기술력이 총동원되었습니다. 레벨 삼 수준의 자율주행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으며 고속도로 주행, 자동 차선 변경, 정체 구간 cruising 기능 등을 지원합니다. 운전자가 필요할 경우 자동으로 휴식 안내를 제공하며 주차 보조 시스템도 완벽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차량 측면에 탑재된 카메라와 센서를 통해 삼백육십 도 환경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자동 주차까지 지원합니다.
안전 사양도 빠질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보행자 인식 기능 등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이 모두 적용되어 있으며 긴급 제동 시스템과 후방 충돌 감지 센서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비상시 자동으로 구조 요청을 전송하는 eCall 시스템도 포함되어 있어 더 안전한 여행이 가능합니다. 차량 내부의 편의 사양도 주목할 만합니다. 전 좌석에 마사지 기능이 적용되어 있으며 좌석마다 독립적인 온도 조절과 개인 조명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음성 인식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개인 비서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간단한 음성 명령으로 차량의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aux port, 에이치디엠아이 입력 단자 등도 갖추고 있어 다양한 디바이스와 연결이 가능합니다. 에너지 효율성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롤스로이스 이천이십육 모터홈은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전기 모드만으로 최대 백이십 킬로미터까지 주행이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 시스템이 지원되어 약 사십 분 만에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며 태양광 패널이 차량 루프에 장착되어 있어 낮 시간 동안 자체 충전도 일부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성은 기존 모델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 향상되었으며 탄소 배출량도 눈에 띄게 줄어들었습니다. 사용자 맞춤형 옵션도 다양하게 제공됩니다. 외장 색상부터 내부 가구 마감재, 조명 분위기, 바닥재 종류까지 세밀하게 선택할 수 있으며 고객이 원하는 패턴이나 로고를 직접 새겨 넣는 퍼스널 오더 서비스도 지원됩니다. 애완동물 동반을 위한 전용 공간 구성이나 어린이 방 구성 등도 요청에 따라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고급 커튼, 블라인드, 향기 분사 시스템, 조용한 침묵 모드 등 모든 요소가 사용자의 안락함을 최우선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차량 후방에는 접이식 전동 자전거 보관함과 소형 스쿠터용 리프트가 포함되어 있어 도심이나 캠핑장에서의 이동 편의성도 고려되었습니다. 또한 드론 이착륙 패드도 옵션으로 선택 가능하여 위에서 주변을 촬영하거나 환경을 미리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캠핑을 자주 다니는 고객을 위해 전기 비비큐 그릴과 외부 스피커 시스템도 설치가 가능하며 영화 감상을 위한 외부 프로젝터 옵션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으로 차량은 실시간 원격 진단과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지원하며 차량 상태를 스마트폰 앱으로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이 기본 제공됩니다. 각종 경고나 정비 알림도 자동으로 전송되며 차량 보안 시스템도 에이아이 기반으로 강화되어 해킹이나 무단 접근 시 즉시 사용자에게 알림이 갑니다. 지피에스를 통한 차량 추적 기능도 제공되며 원격으로 문을 잠그거나 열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십팔억 원부터 시작되며 선택하는 옵션에 따라 최대 이십오억 원 이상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 가격대는 상당히 높지만 그에 걸맞은 가치와 경험을 제공하는 차량임은 분명합니다. 특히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프라이빗 상담 서비스와 글로벌 배송 시스템도 함께 운영되고 있어 전 세계 어디서나 주문 및 수령이 가능합니다. 한국 시장에도 한정 수량이 배정될 예정이며 빠른 예약이 필수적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서 이동 가능한 궁극의 럭셔리 하우스라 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기술과 최고급 자재, 그리고 브랜드의 정체성이 절묘하게 결합된 이 차량은 진정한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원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여기까지 AB Auto Reviews 채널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육 롤스로이스 모터홈 리뷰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잊지 말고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